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별자리 사수자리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별자리 올리는데 이상하게 자꾸 이게 한 달 반 정도 제가 쉬었나 봐요. 그래서 좀 몸이 좀 안 좋은 <laughs> 상태였는데 자꾸 요즘 기억력이 깜빡깜빡 해가지고 실수를 지금 많이 해서 막 조금 이게 엉킨 것 같아요. 좀 이해 바라고 집중해서 잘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사수자리, 먼저 찍은 영상들 조금 엉망이어도 좀 <laughs> 이해를 바라고요. 주의하겠습니다. 사수자리 11월 별자리 사수자리는 11월 먼저 일단 행운의 컬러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사수자리님들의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 연보라나 파스텔톤, 보라톤이 나왔습니다. 다음 행운과 조언의 카드. 행운과 조언. 다음은 변화와 흐름을 보겠습니다. 사수자리님의 행운과 좋은 카드로는 전차 카드와 귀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운 카드로는 귀인 카드는 11월 한 달 내 주위에 나에게 필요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귀인들이 많이 다가올 수 있고, 사람들이 나에게 많이 모여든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분들이 많이 나타나신다는 겁니다. 귀인 운이 들었다는 거가 나에게 행운이고요. 그리고 좋은 카드로는 전차 카드는 어떤 거를 결정할 문제가 있으면 너무 고민을 많이 하지 마시고요.
빨리 결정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예, A와 B나 이 말 두 마리가 있어요. 흰마, 백마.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던 그 결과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선택할 때 너무 많은 고민을 하시는 것보다는 예, 빠른 선택과 판단을 하시는 게 예, 좋은 카드라고 합니다. 어차피 어떤 거든 그 결과는 예, 좋은 흐름으로 가시는 거니까요. 예, 행운과 좋은 카드 이렇고 컬러로는 예, 보라 컬러입니다. 그리고 어떤 변화와 흐름이 어떠한지 보겠습니다. 첫 카드로는 은둔자 카드 나왔습니다. 예. 은둔자 카드는 시간의 신입니다. 시간을 조용히 보내시라는 겁니다. 네. 11월 한 달 사수자리님들은 현재 본인이 하고 있는 그 일자리에서 어떤 새로운 큰 변화를 가지지 마시고 하시고 있는 일을 예, 집중해서 해 나가시면서 예, 조용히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예, 시간을 보냄으로써 그냥 그 시간 안에서 예, 자연스럽게 일이 잘 돼 나가는 건데 이 시간이 가는 것만 좀 기다리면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내가 어떤 취미생활을 하시던 네, 어떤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용히 공부를 하는 것도 좋고 예, 우리 옛날 어른들이 뭐 시간이 가면 다 해결된다 그러시잖아요. 그렇듯이 사수자리님들은 11월 한 달 어떤 시간이 좀 그냥 예, 자연스럽게 가면은 어떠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좀 이루어질 수 있는 예, 그런 한 달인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로는 더 타워 카드인데 이 타워 카드는 내가 예, 무언가 정리하고 싶은 문제가 생기거나 예, 사람 간의 관계거나 아니면 일적인 거 예, 두루두루 개인마다 그 상황은 틀리니까요. 어떤 거를 내가 정리하고 싶고 무너뜨리고 싶고 그러한 게 계시다면 이 카드 반대 의미가 있습니다. 아직 정리할 때는 아니니까 예, 참고를 하시면 되겠어요. 예, 스트레스 받고 좀 짜증이 나겠지만 어떤 정리하거나 어떤 내가 막 화가 나서 사람 간의 관계, 뭐 일적인 거 그런 거는 다음 보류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전차 카드 또한 아까 좋은 카드로 나왔잖아요. 예, 어떤 고민할 거, 결정할 게 계시면 두 가지가 있다면 두 가지 중에서 예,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던 그 결과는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고민 많이 하지 마시고 현재 상황, 미래에 나에게 긍정적으로 내가 쉽게 할 수 있고 와닿는 거를 빨리 결정함으로써 예, 시간 낭비가 안 되고 스트레스 안 받는 거니까 예, 어떤 거를 선택하든 빨리 결정을 하시는 게 예, 좋은 흐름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일에 있어서 나도 만족한 한 달, 그리고 내 능력으로 인정이 되고요. 주위에서도 나를 두고 일 잘한다고, 예, 어떤 능률적으로 괜찮은 한 달, 일에 있어서는 거의 한 7, 80% 예, 괜찮은 인정받고 나도 만족하는 한 달이 되신다고 합니다. 예, 이 카드는 Three of Cups 카드는 공동체 삶. 11월 한 달 사수자리님들이 아마 사람들을 만나기 싫을 수도 있어요. 예, 여러 가지 이러이러한 뭐 이유로 뭐 사람들을 만나기 싫을 수도 있다면 이 카드는 공동체 삶 말 그대로 사람들을 가능한 좀 많이 어울려서 예, 만나서 지내면 뭐 일에 있어서든 네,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든 예, 뭐 연인분들, 뭐 부부님들, 그리고 일적인 관계 같이 둘이만 있는 것보다 예, 같이 모여서 예, 계시는 게 더 일에 있어서 능률적이고 예, 연인분들도 둘이 만나는 것보다 예, 같이 두루두루 만나서 예, 지내는 게 훨씬 더 좋더라는 겁니다. 사람 만나기 싫어도 11월 한 달에는 예, 사수자리님들은 사람들을 같이 좀 이렇게 만나시는 것도 좋고 또 이때부터 만나시는 분들은 이제 사수자님들이 보는 혜안이 생겨서 예, 좋은 분들을 많이 이렇게 접할 수가 있으니까 예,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 어떤 편견이라던가 뭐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만나서 예, 이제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한번 편하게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이제 여왕이 왕좌에 앉아서 예, 금컵에 우아하게 차를 마시는 건데요. 11월에 좀 사수자님들이 외로울 수도 있고 좀 우울할 수도 있고 괜히 마음이 막 울적하고 우울하고 그냥 감상에 젖는 예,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너무 이제 감정에 치우치지 않을까. 예, 너무 감성적이 되거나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 감정이 지나치게 오버된다라는 예, 걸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 이때는 내가 그 외로운 거, 우울한 거, 뭐 그거를 즐긴다는 거거든요. 예, 어떤 불쌍한 외로움이 아니라 이때는 우아하게 예, 기품 있는 내가 외로움을 즐기는 거니까 뭐 이런 외로움을 즐기는 거는 뭐 괜찮죠. 예. 이 카드는 예, 구설이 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예, Four of Cups 카드는 내가 구설이 좀 있을 수도 있다. 아마 4월부터 4, 5, 6, 7, 8, 9, 10 예, 사수자님들이 본인들이 원하던 원치 않았든 어쨌든 그 구설에 좀 약간 이렇게 이어져 왔을 수도 있습니다. 예, 다 그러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11월 한 달도 언행 조심하시고 가능한 사람들 속에 섞여 있어도 예, 뭐 싫은 소리 좋은 소리 내가 일단 조심 좀 하시라는 예, 카드입니다. 구설수가 약간 좀 남아 있으니까 11월 한 달에도 예, 구설에 내가 휩쓸리지 않도록 예, 구설수에 오르지 않도록 항상 내가 좀 조심하시라는 조언의 카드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카드는 예, Seven of Cups 카드는 내가 바라던 소원을 이루다. 예, 내가 무언가 그동안 계속 바라왔던 소원이 있고 내가 소원을 비는 게 있었다면 11월 한 달로 인해서 내가 무슨 소원을 예, 이룰 수가 있다라는 카드이며 또 만약에 그런 게 없다고 하신 분들이 있으면 소원 하나 만드세요. 예, 소원 하나 만들어서 내가 소원을 열심히 빌면 그 소원 한 가지는 예, 들어주신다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열심히 무언가 바라고 원하는 게 계셨다면 아마 7월, 아니 11월 한 달 예, 사수자리님들에게 원하는 소원 한 가지가 꼭 이루어지신다고 하니까 예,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Two of Wands 카드는 긴장되는 순간, 예, 무슨 일을 앞두고 긴장되는 순간인데 이 카드는 매우 긍정적으로 예, 좋은 흐름을 기다리는 긴장감입니다. 예, 각자가 기다리는 어떤 좋은 일은 다 상황적으로 틀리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좋은 흐름의 어떤 좋은 일을 앞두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카드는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랍니다. 예, 내가 지금 심리적으로 가슴이 답답해서 마음이 답답해서 예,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다. 지금 예, 가슴이 터질 것 같대요. 사수자리님들이. 예, 지금 저도 사수자리인데 <laughs> 그런데 이때는 이제 사수자리님들 성향이 약간 상대방을 배려를 많이 하실 수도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겉으로 딱 볼 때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얘기를 하면 상대방이 마음 아프지 않을까 해서 그리고 나름대로 상대방 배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걸 참다 참다 아마 11월에는 내가 이제 또 폭발하기 일보 직전. 네. <laughs> 그러니까 이때는 폭발을 하시라는 카드입니다. 반대 의미가. 그래서 그러한 어떤 상황적인 게 폭발할 상황이 있다면 폭발을 하세요. 대상이 있다면 폭발을 해야지만 나도 답답한 게 해소되고 상대방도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수자리님들 11월 한 달 간단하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큰 변화는 없고요.
그냥 좀 무난하게 지나갈 것 같은데, 예, 지금 흐름대로 어떤 큰 변화는 없고 그냥 조용히 무난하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단 어떤 이제 주위의 사람들을 너무 이렇게 편견 배제하지 마시고, 왜냐면 사람들 속에 귀인들이 굉장히 많이 섞여서 나에게 오시는 거니까 누가 나에게 귀인이 될지 모릅니다. 예, 그러니 오는 사람들 다 이렇게 뿌리치지 마시고 가능한 내가 보듬어 줄 수 있는 넓은 아량을 가지면 그게 현명함이 되어서 나에게 귀인들이 될 수 있는 그게 행운이라고 합니다. 예, 조언으로는 어떤 결정할 게 있다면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던지 너무 질질질 끌지 말고요. 과감하게 빨리 선택을 하시라는 거죠. 그게 좋은 카드랍니다. 예, 너무 오랫동안 끌고 고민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나에게 그거는 부정적인 어떤 요소 역할이 될 수 있고 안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행운의 컬러는 보라니까요. 보라색 컬러를 의상이라던가 어떤 컨셉, 그리고 어떤 부정적인 탁한 요소, 지루함이나 할 때는 내가 보라색을 이렇게 지니면 기분도 우울한 것도 없어지고, 저는 그래서 제가 사수자리인데 유난히 올해 작년부터 보라색이 그렇게 좋아요. 네. 그래서 사수자리님들 좀 이렇게 잔잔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11월 잔잔하게 가지만 어떤 기운의 운의 흐름은 그래도 밝게 가는 흐름이니까 네, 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가정의 행복, 편안함, 네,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